안녕하세요. 손샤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손태진 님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손태진 님이 트로트를 시작하게 된 특별한 인연이 공개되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 비욘세 한가빈 님인데요. 그녀는 손태진 님의 트로트 선생님으로 알려졌습니다. 손태진 님과 한가빈 님은 티비에스 손태진의 봉인해제를 통해 처음 만남을 가졌는데요. 당시 한가빈 님은 트로트 일타 강사 콘셉트로 손태진 님에게 트로트 창법을 전수했다고 합니다. 꺾기, 털기, 긁기 등 다양한 기교를 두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가르쳤다고 하는데요. 손태진 님은 그때 트로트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심수봉 선생님의 조카 손주로 살아왔지만 이런 느낌은 처음이었다고 전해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트로트는 뒷박을 잘 타야 맛을 살릴 수 있는데 손태진님은 이를 바로 이해하며 놀라운 감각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후 손태진님은 불타는 트롯맨 도전 과정에서도 한가빈님과 많은 고민을 나눴다는데요. 한가빈님은 손태진님의 도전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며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결국 손태진님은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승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화려한 꽃길을 걷게 되었는데요. 손태진님은 이후 엠비씨 표준 에프엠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에서 한가빈님을 제 트로트 선생님이라 소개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한가빈님은 손태진의 트로트 선생님으로 유명한데요. 한가빈님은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를 키웠다는 자부심이 있다라며 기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손태진님이 트로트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준 한가빈님 역시 큰 화제를 모으며 다양한 강의 요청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팬들은 손태진님의 트로트 감각은 타고난 거네요. 트로트 선생님 한가빈님도 대단합니다. 손태진님이 트로트에 도전할 수 있도록 응원해준 인연이 정말 멋집니다. 역시 우승할 가수였네요. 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손태진님의 멋진 행보를 기대하며 앞으로의 활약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태진님에 대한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